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택과 빌라 뭐 이런 것들이 모여있는 주거 단지 안쪽에 두 세대가 지어진 현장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 세대가 나란히 지어져 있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대지 면적은 한 팔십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은 오십 평 이 층 집입니다. 주차 공간 열여덟 평은 별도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주차는 벙커 형태로 해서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네, 주차장 안쪽으로 여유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이 바닥을 아스콘을 그냥 시공을 해놨네요. 네, 문이 따로 달려있지 않은 안쪽 창고 공간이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문이 달려있는 공간이 반대편에 또 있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 난방은 지열 난방이고요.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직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안쪽에서 이제 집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주차장은 아까 A동을 보셨는데요. 오늘 샘플하우스는 B동이라서 B동으로 옮겨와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고 그 대지가 팔십 평이라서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계획관리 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집은 그럭저럭 사이즈가 나오고요. 마당이 이제 조금 아담하게 나온 편이죠. 대부분의 공간을 데크로 시공을 했습니다. B동 같은 경우에는 직접 들어올 수 있는 대문이 옆쪽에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벙커 도어만 있고요. A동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대문이 있어서 계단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네, 현관을 들어가 보면 신발장은 네 칸이 되어 있고 뭐 일반적인 사이즈, 적당한 사이즈의 현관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이 오십 평이고 이 층 집인데 아래층이 아마 한 스물여덟 평 정도 나오지 않을까, 뭐 정확한 스펙을 받지는 못했습니다만 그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면 오른쪽에 이제 수납장이 하나 되어 있고, 네, 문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방, 또 욕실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는데, 이게 화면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바닥의 패턴이 일반적인 그 마루 폭의 두께가 아니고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타일처럼 보이기도 하는, 네, 한 삼십에 육십 사이즈 타일 모양으로 된 강마루입니다. 요즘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뭐 보기도 괜찮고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네, 주방 모습이고요. 네, 주방 한쪽 벽이 다 수납과 뭐 냉장고, 김치냉장고, 정퍼오븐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 빌트인 제품입니다. 싱크 자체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일반적인 한샘 싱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 들어가 있고요. 뭐 굉장히 고급스럽거나 뭐 아주 하이엔드급 뭐 이런 집은 아닙니다. 가격대도 뭐 그렇고요. 뭐 그럼에도 크기는 또 나쁘지 않은 사이즈라서 네, 뭐 가성비 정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 층에도 또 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상황에 따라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집의 바닥 모양이 생각보다 거의 사각형에 가깝습니다. 전체적인 그 외곽선이. 네, 일 층의 방이고요. 일 층 방에는 커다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요. 지금 이 집이 방이 세 개짜리인데 보시면 뭐 드레스룸이라고 하긴 조금 뭐하지만 뭐 놓으시려고 하면은 또 수납이 가능한 뭐 수납 제품들, 가구를 좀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있, 있고요. 그 안쪽으로 지금 욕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방이 세 개짜리인데 방마다 욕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방 안쪽에. 그리고 일 층 이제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공용 욕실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방은 세 개고 욕실이 네 개인 조금 특이한 구조입니다.
방마다 욕실이 있는 건 사용하기 뭐 편리하겠죠. 청소는 조금 귀찮으실 수 있고요. 네, 중문 앞쪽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욕실이 굉장히 큽니다. 아, 이 정도 사이즈면 조금 더 아이디어를 내서 네, 조금 더 특이한 구조의 욕실이 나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라서 네, 안쪽에 욕조 들어가 있고요. 좀 노는 공간이 좀 많습니다. 들어갔을 때 뒤가 약간 휑한 느낌, 세면대 앞에 섰을 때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네, 계단 아래쪽 창고고요. 뭐 문도 방문하고 같은 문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테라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다용도실 굉장히 크거든요. 마지막에 보시기로 하고요. 네, 테라스가 계단 올라오자마자 제일 먼저 보이고, 그리고 옆쪽으로 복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제일 안쪽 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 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지금 천장이 약간 사선으로 떨어진 모습이네요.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문 옆쪽으로 아치형 통로가 있고, 그 안쪽을 들어가 보면 네, 드레스룸이 아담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오픈형 시스템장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네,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뭐 아주 크진 않아서 다 샤워는 가능하도록 지금 뭐 샤워기 일체형 수전을 넣었습니다. 근데 샤워 부스가 별도로 이-, 있는 사이즈는 아니고요. 방 안에 있는 욕실들이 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네, 욕실 세 개인 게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복도 공간 조금 심심해서 해놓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장식장 겸용해서 뭐 만들어 놨습니다. 아예 벽체를 풀로 수납장 시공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살짝 아쉬움도 있습니다만, 뭐 저건 저대로 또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아치형 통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같은 구성으로 여기 조금 더 크기는 합니다. 네, 오픈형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욕실이 또 있습니다.
어, 적당히 사용하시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구가 뭐 많으면 많은 대로 뭐 그냥 방 하나씩 해서 네, 욕실하고 다 딸려서 있으니까 쓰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 이 층에 네, 요 다용도실이 네, 벽체는 다 지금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을 보시면 굉장히 큰데요. 어, 안쪽은 타일로 해서 물 넘어오지 않도록 턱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 네, 요 앞에는 또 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고 겸 다용도실, 뭐 세탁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욕조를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저거는 활용하시기 나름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층에 이제 테라스고요. 네, 바닥은 데크 시공이 되어 있고 다, 다 합성목재 데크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위쪽으로 수동이긴 하지만 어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현장, 어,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판교역까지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용하시기 뭐 불가능하진 않지만 그래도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한 현장이고요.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그보다 여기는 전세 입주도 가능합니다. 전세 칠억에 이사를 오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어, 다 전원주택 살아보시고 싶은데 겁이 나서, 어, 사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체험 삼아 전세를 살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